안녕하세요. 한국의 서양음악사를 알려주는 엘피 듣는 남자입니다. 우리는 그냥 과거로의 시간여행을 할 거예요. 그냥 시간이 흘러가는 대로 당시의 사건들을 알아보면서 전 세계적으로 어떤 역사적 흐름들이 있었는지 알아보는 시간이 될 거예요. 지금까지 우리가 배운 바하나 핸델부터 시작하는 지루한 서양음악사 이야기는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음악 시간보다는 한국사 시간에 다룰 법한 음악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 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저를 잘 따라오세요. 천팔백삼십 년 세계는 증기기관차를 이용한 여객 운송이 시작됩니다. 이 의미는 우리가 이동할 수 있는 반경이 더 넓어진다는 의미가 되겠네요. 천팔백삼십이 년 괴테가 본인의 역작인 파우스트의 완성을 마지막으로 사망합니다. 천팔백삼십삼 년 오월 독일에서 브람스라는 작곡가가 탄생하죠. 바로 일 년 뒤인 천팔백삼십사 년에 조선에서는 순조가 승하하고 조선의 이십사 대 왕인 헌종이 여덟 살의 나이로 즉위하게 됩니다. 슬프고 유약한 왕 헌종. 바로 영화 명당에서 이원근 배우님이 연기해 주셨고요. 당시 세도정치의 시대를 잘 그려내고 있습니다. 여기서 김대건 신부님과 최양업신부님의 이야기를 잠깐 하고 넘어가야 합니다. 바로 이분들은 천팔백삼십 년대 길 위에서 순례하며 서양의 학문과 가치를 배우기 위해 만주, 마카오, 상해 등을 누볐습니다. 최양업 신부가 마카오 신학생 시절에 성가와 서양음악을 배울 때 반주로 사용하였던 것이 바로 손풍금이라는 악기입니다. 그의 스승인 르그레즈와 신부에게 보낸 서한이 남아있습니다. 서양음악을 여러 가지 음향으로 소리가 잘 나게 연주할 수 있는 견고하게 만들어진 악기를 하나 보내주십시오. 여러 개의 건반이 딸려있는 약 삼십 프랑짜리로 보내주십시오. 아무튼 최양업 토마스 신부님은 조선에 서양음악을 도입한 최초의 선구자라고 할 수 있겠네요. 연암 박지원의 열하일기에서 풍금기가 기록된 것에서 이제는 서양음악기를 연주하는 것까지. 그렇게 조선에는 서서히 서양음악이 전파되기 시작합니다. 사실 당시 조선은 헌종 이전부터 천주교에 대한 탄압이 상당하던 시기였습니다. 천팔백삼십구 년 기해박해가 일어나기도 하였습니다. 당시 서양의 사상과 문물, 즉 서학은 조선에서 그리 환영받을 수 없었어요.
다시 세계 음악 역사로 돌아가겠습니다. 천팔백사십 년 작곡가 표트르 차이콥스키, 화가 클로드 모네가 태어나고 천팔백사십 년 오월 이십칠일 이탈리아의 바이올리니스트 니콜라 파가니니가 사망합니다. 천팔백사십일 년부터의 국제정세는 굉장히 어지럽습니다. 바로 천팔백사십일 년 일월 영국군이 홍콩을 점령하면서 아편전쟁이 시작돼요. 영국군이 홍콩을 점령하면서 이후 천구백구십칠 년 반환까지 백오십육 년 동안 홍콩은 영국의 영토가 됩니다. 아, 그리고 중요한 사실. 천팔백사십이 년 오늘날 체코인 보헤미아주에서 네 캔의 만원으로 유명한 맥주회사 필스너 우르켈이 설립됩니다. 그리고 여담으로 천팔백사십이 년은 겨울왕국 시즌투의 시간적 배경이라고 하죠. 아무튼 다시 한국으로 와서 천팔백사십육 년 조선 최초의 신부인 김대건 신부님이 병오박해에 의해 순교하시고 천팔백사십칠 년 최양업신부님이 조선의 두 번째 신부가 됩니다. 그리고 같은 해 천팔백사십칠 년 십일월 사일 멘델스존이 사망합니다. 천팔백사십팔 년 추사 김정희 선생님의 제주도 유배가 끝이 나죠. 천팔백사십구 년 헌종이 승하하고 강화도령 이원범, 철종이 열아홉 살의 나이로 조선 이십오 대 왕으로 즉위합니다. 천팔백사십구 년에 미국은 포티나이너스들이 등장하면서 서부 금광의 시대가 바로 골드러시의 시대가 열리지요. 그리고 천팔백사십구 년 시월 십칠일 파리의 마들렌 성당에서 모차르트 레퀴엠이 연주됩니다. 바로 쇼팽의 장례식이었죠. 이렇게 전기 낭만주의의 음악가들도 이제 하나둘씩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그리고 천팔백오십 년 팔월 리하르트 바그너의 오페라 로엔그린이 바이마르에서 초연됩니다. 이 초연을 지휘한 인물은 바로 그의 친구 프란츠 리스트였다고 하죠. 천팔백오십일 년 베르디의 오페라 리골레토가 베니스에서 초연되었고요. 천팔백오십일 년 역대 최초의 세계박람회인 만국박람회 Great Exhibition이 영국 런던에서 개최됩니다. 천팔백오십일 년에 미국의 뉴욕에서는 뉴욕타임즈가 창간됩니다. 자, 오늘은 천팔백삼십 년부터 천팔백오십일 년까지의 역사를 훑어보았어요. 미국은 와일드 웨스트의 서부 개척 시대가 열리고 유럽의 음악은 전기 낭만주의 작곡가들이 세상을 떠나고 후기 낭만 음악가들에게 그 바톤을 넘기던 시기였습니다. 이 시기 드디어 조선은 처음으로 서양음악이 전파됐죠. 추사 김정희 선생님과 리하르트 바그너, 주세페 베르디가 모두 동시대 인물이라니 뭔가 좀 신기하죠?
다음에는 더 신기한 역사적 사실들을 갖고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내용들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클릭해 주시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 안녕.